성부와 성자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하늘을 우러러 사랑할 하느님 아버지 뜻 안에서 스승이신 예수님과 도움이신 성령님과 사랑할 성모님과 성요셉 아버지와 성미카엘 대천사와 하늘의 모든 거룩한 천사들과 성인들의 정거를 청하며 기도드립니다. 오늘도 아버지께서 사랑하시는 자녀들의 모든 원의와 기도와 갈망과 희생과 배상과 보속과 회개와 또 고통을 사랑했던, 그리고 아버지만이 받으셔야 될 권리를 되돌려드리길 원했던 이 모든 것들을 예수님과 어머니의 하나 되신 성심을 통하여 아버지의 뜻에 봉헌드립니다. 또한 대한민국과 미국을 포함하여 전 세계에 있는 선의 세력들을, 그리고 깨닫지 못한 그러나 아버지께서 살리기를 원하시는 그 모든 영혼들을 예수님과 어머니의 하나 되신 성심을 통하여 아버지의 뜻에 봉헌드립니다. 아버지, 가련한 인류에게 자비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부디 이 진리를 통해 인류가 자신의 사고방식과 정신과 마음 안에 살아가는 역겨운 마귀를 깨닫고 발견하여 버리고 초월하고 뛰어넘을 수 있는 은총으로, 그래서 대한민국을 이제 아버지의 뜻 진리가 다스리시는 첫 번째 국가가 될 수 있는 은총을 베풀어 주시옵기를 간곡한 갈망으로 청원드립니다. 이 모든 기도 우리 주 그리스도를 통하여 비나이다. 아멘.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안녕하십니까. 하느님의 뜻 선교회 윤피아수녀입니다. 오늘도 아버지께서 인류에게 주신 메시지 여러분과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2020년 10월 11일 대중을 위한 메시지. 저 모리는 또다시 하느님 아버지의 성심이라고 알게 된 큰 불꽃을 봅니다. 하느님 아버지께서 말씀하십니다. 자녀들아, 어떤 기도 노력이든 기도 노력에 있어 절대 낙심하지 마라. 예를 들어 다가오는 선거를 위한 기도 운동을 생각해 보아라. 너희는 반드시 진리가 승리하도록 계속해서 기도해야 한다. 널리 알려진 여론조사를 염두에 두지 마라. 이것들은 허위적인 것이며 사람들을 오도하고 있다. 너희가 이런 것들에 귀를 기울인다면 너희는 낙심하게 될 것이다. 선거는 아직 끝난 것이 아니며 어차피 최종 결과는 치열한 경쟁을 벌이게 될 것이다. 이것은 그저 너희의 기도 생활 속에 사탄의 낙심 중 하나에 불과하다. 그자는 너희로 하여금 너희의 기도가 강력하지 않으며 또 중요하지 않다고 생각하길 원한다. 나는 너희의 모든 기도 하나하나를 기다린다. 이것들은 너희가 보지도 못하고 상상할 수도 없는 악에 맞서는 나의 무기다.
악이 너희의 기도 노력을 약화시키는 것을 허락하지 마라. 나는 너희가 나의 중재와 나의 권능이 변화를 일으킬 것임을 신뢰하기 바란다. 너희가 나를 더 신뢰하면 할수록 너희 자신의 기도에 대한 너희의 신뢰도 강해진다. 신뢰는 너희의 힘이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하느님 감사합니다. 자, 오늘 아버지께서 하신 말씀의 주제, 핵심 주제는 신뢰입니다. 그리고 또 하나 주제문은 왜 그렇게 기도가 중요한가? 그러면 하느님께서 기도를 하지 않으면 인류를 구원하실 수 없거나 선의 세력을 승리하실 수 없는 권능과 힘이 없으신 분이시기 때문에 그러냐? 그게 아니라는 거죠. 하느님은 전지전능하신 분이십니다. 그게 그냥 말로만 전지전능이 아니라 온 우주 만물을 창조하셨고 창조하신 당사자시기 때문에 다스릴 권리가 유일무이하게 아버지께만 있고, 그리고 그 모든 속성을 꿰뚫어 보시는, 만드셨기 때문에 이런 우리 모두의 온 우주 만물의 주인이시라는 겁니다. 자, 그런 아버지께서 그 마귀 하나를 이렇게 없애고 살리시는 거를 못하시냐? 절대 그럴 리가 없으시죠. 그럼 왜 그토록 전지전능하신 아버지께서는 인류가 이토록 온통 악으로 가득해서 어디 한 곳 마음 편안하게 다리 뻗고 기대할 수 있는 곳이라고는 찾아볼 수가 없을 만큼 힘겨운 세상이 됐는데도 왜 개입을 적극적으로 안 하시냐? 그것은 천국이라는 나라는, 즉 하느님 아버지의 다스림의 나라라는 것은 어떤 이유나 명분 없이 거저 이루어지는 것이 없기 때문입니다. 왜? 퍼펙트하게 정직하기 때문에. 바로 그 원리이기 때문에 인류가 뜨거운 갈망과 지향으로 열심히 회개하고 갈망하고 또 바라고 회개하고 갈망하고 바라고 이 과정을 하면 하면 할수록 아버지께서는 개입하실 명분이 생기시고 그 의탁과 갈망 때문에 아버지께서 개입하셔서 무엇인가를 이루셔도 악의 세력이 왜 거저 그런 것을 주십니까? 당신은 공정하신 분이시라면서 라고 반발을 할 수 없는 이런 나라이기 때문에 우리의 기도와 희생과 배상과 보속이 중요하니까 너희는 열심히 하거라라고 말씀하시는 거라는 겁니다. 자, 보시면요. <coughs> 기도 노력이 절대 낙심하지 말라는 거예요. 예를 들어 다가오는 선거를 위한 기도 운동을 생각했을 때 진리가 승리하도록 계속해서 기도하라고 말씀하셨죠.
근데 인간은 이게 보이지 않는 세계에서 일어나는 일이다 보니까 또 영적으로 신적 질서를 잘 모르면 이런 하느님께서 더 많이 개입하실 수 있는 원리나 근간에 근거하는 사고방식이 안 되다 보면 내까짓 게 뭐 하나 기도한다고 해서 그렇게 뭔가가 달라지겠어? 이런 인간적인 사고방식을 하게 됩니다. 이게 인간적인 사고방식이에요. 이게 성경에 근거하지 않은 자신의 이상한 기호와 정서와 선에 근거해서 생각하는 게 바로 이런 게 인간적인 사고방식입니다. 마귀는 항상 이런 인간적인 사고방식을 타고 역사합니다. 그래서 사람을 좌절시키기도 하고 낙담시키기도 하고 패배자로 몰아가기도 하고 포기하기도 하고 이렇게 하는 거죠. 그렇지만 그런 것에 구애받거나 결부되지 않으려면 이런 지금 제가 말씀드리는 신적인 다양한 질서들이나 아버지의 다스림의 원리를 잘 알면, 아, 이것은 속임수야. 원래 진리의 나라에서 봤을 때는 이렇지. 이렇게 해서 극복하고 초월할 수가 있는 것이죠. 그래서 여기 보면은 널리 알려진 여론조사를 염두에 두지 마라. 이것들은 허위적인 것이며 사람들을 오도하고 있다. 그러니까 미국이나 우리나라나 어쨌든 간에 매스컴을 지금 쥐고 있는 세력은 마귀의 세력입니다. 이미 마귀가 장악한 지가 오래됐습니다. 그럼 그 마귀가 장악한 매스컴을 계속 보고 그것을 믿는 사람은 마귀가 이야기하는 논리에 끌려갈 수밖에 없죠. 자꾸 거기에 충동적으로 맹신하고 맹종할 수밖에 없죠. 그래서 사람들이 어떤 것을 믿고 따르느냐는 이래서 중요한 겁니다. 이 거짓을 믿고 따라가는 사고방식을 계속하다 보면 그 사고방식이 나의 사고방식이 되고 또 마귀가 원하는 것과 하나 됐기 때문에 나는 당연히 지옥에 갈 수밖에 없는 이런 여러 가지 천상의 다스림의 원리를 알아야 된다는 거죠. 그것에 신경 쓰지 말라는 거죠. 그건 이미 악이 장악했고 진실이 아니니까. 너희가 이런 것들에 귀를 기울인다면 너희는 낙심하게 될 것이다. 그렇죠. 나약한 인간은 항상 감성에 끌려다니죠. 사사로운 감정이라든가 이상한 자기 동정이나 연민이라든가 이런 객관화되지 않은 병든 감정에 늘 끌려가는 게 인간입니다. 그러니까 그런 부정적이거나 지금 지고 있다, 뭐가 어떻게 되고 있다, 정반대적인 그 부정적인 것을 계속 듣다 보면 이 병든 감성과 정서는 아, 해봤자 소용이 없겠구나. 아, 저렇게나 많이 차이가 난대. 뭐 이런 것에 마귀가 펼쳐놓은 그 논리와 프레임에 끌려가게 되는 것이죠. 그러니까 거기에 신경을 쓰지 말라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선거는 아직 끝난 것이 아니며 어차피 최종 결과는 치열한 경쟁을 벌이게 될 것이다. 미국의 대선의 그 결과는 치열하게 경쟁하게 될 거라고 말씀하십니다. 왜일까요? 이게 지금 마지막이라는 것을 마귀도 알아요.
아버지께서 다른 메시지에서 말씀하셨죠. 이게 마지막 기회라는 것을 악도 안다는 겁니다. 그리고 심지어 성모님께서는 악이 지금 패배할 날이 얼마 남지 않았다라는 것도 알고 있다는 거예요. 그러면 여러분, 사람이 궁지에 몰리면 온갖 도구를 다 쓰듯이 마귀도 똑같죠. 궁지에 몰리면 온갖 할 수 있는 것들을 다 하는 것이겠죠. 그런 상황이니까 치열한 경쟁이 될 거라는 것입니다. 이것은 그저 너희의 기도 생활 속에 사탄의 낙심 중 하나에 불과하다. 나는 너희로 하여금 너희 기도가 강력하지 않으며 또 중요하지 않다고 생각하길 원한다. 감정을 건드립니다. 항상 저럴 때. 저건 논리도 아니고 올바른 원칙도 아니고 진실도 아니에요. 항상 감정을 파고든다는 걸 여러분 명심하십시오. 사탄은 인간의 병든 이상한 감성과 기호를 자극합니다. 그래서 무슨 동정, 연민, 사사로운 감정, 분노 뭐 이런 것들을 타고 역사하는 게 마귀의 주된 수법 중에 하나다. 그래서 이런 기도도 자꾸 안 하게 되는 것은 그런 부정적인 것을 접하게 되면 내가 하나 한다 해서 뭐 이렇게 달라지겠어? 이런 마음을 갖게 하는 게 사탄이라는 거죠. 그렇지만 진실은 뭐냐? 그것은 가짜고, 그것은 진실이 아니라 가짜고, 진실은 뭐냐? 진리의 나라에서 진실은, 사실은 하느님은 우리의 모든 기도 하나하나를 다 기다리신다는 거예요. 이게 진실입니다. 이것들은 너희가 보지도 못하고 상상할 수도 없는 악에 맞서는 나의 무기다. 자, 보지도 못하고 상상할 수도 없는 이라고 하셨어요. 그러니까 차원이 다른 세계에서 벌어지는 것을 우리는 볼 수도 없고 상상할 수도 없을 만큼 그 영적 전쟁이 치열한 세계에서 이 우리가 바쳐드리는 하나하나의 기도는 아버지가 매우 유용하게 쓰시는 무기라는 거죠. 그리고 왜 아버지는 이것을 이렇게 기다리고 갈구하시냐? 갈망으로 청원하면 개입하실 의무가 있으시다는 거예요. 아까 제가 서두에 말씀드렸죠. 예를 들어 어떤 영혼이 회개하고 뉘우치고 아버지를 찾는다. 그럼 아버지는 도와주실 의무가 그때부터 있으신 겁니다. 이게 정직한 나라예요. 세상은 명분도 없고 도와줄 의무도 없어도 마구 도와주고 마구 자선을 베풀고 뭔가를 하지만 진실의 나라에선 그렇지 않다는 거죠. 진실과 사실의 나라에서는 반드시 정직한 무언가가 매개체와 뭔가가 있어야 된다는 거죠. 그러니까 갈망으로 기도하고 끊임없이 부르짖고 부르짖고 부르짖으면 아버지는 더 많이 더 많이 더 많이 개입하셔도 이게 우리의 올바른 반향에 따른 개입이시기 때문에 어떤 악도 여기에 반기를 들 수 없을 만큼 완벽한 이런 의미가 다 부여되는 것이기 때문에 너희의 모든 기도는 너는 볼 수도 없고 상상할 수도 없는 그런 악에 맞서는 강력한 무기다. 내가 너에게 더 많이 개입할 수 있는 명분이 되는 것이다. 그러니까 열심히 기도해라. 이 말씀을 하시는 것이죠.
악이 너희의 기도 노력을 약화시키는 것을 허락하지 마라. 너는 이상한 너의 병든 기호나 감성과 사사로운 감정이나 이런 좌절, 절망이라고 하는 마귀가 뿌려놓은 씨앗 같은 것에 좌우돼가지고 기도를 포기하거나 뭐 무슨 효용이 있겠어 이런 반감되는 마음을 갖거나 이런 것을 하지 말라는 것이죠. 나는 너희가 나의 중재와 나의 권능이 변화를 일으킬 것임을 신뢰하기 바란다. 아, 중재라고 하셨어요, 아버지께서. 즉, 요청하실 때 개입하실 수 있다는 거예요. 신적 원리의 법칙은 가만히 있는데도 개입하시진 않아요. 인간은 가만히 있어도 자격 없는 자식에게 상속도 하고 뭣도 하고 다 하지만 하늘나라는 절대 그렇지 않아요. 아버지의 다스림은 공정하고 명확하고 퍼펙트하시기 때문이에요. 중재가 일어나려면 반드시 내가 갈급하게 뭔가를 드리고 희생을 하거나 봉헌을 하거나 맡겨드리거나 고통을 내가 자원했거나 뭔가 이렇게 치러지는 값어치가 있어야 된다는 겁니다. 그러면 중재하실 수 있다는 거예요. 아주 공정하죠. 또 권능은 뭐죠? 무엇이든지 다 가능한. 하느님은 불가능이 없으신 분이죠. 뭐든지 다 가능한 분이세요. 이런 권능이 인류에게 변화를 일으킬 거를 신뢰하라고 하시는 거죠. 너희가 나를 더 신뢰하면 할수록 너희 자신의 기도의 힘에 대한 너희의 신뢰도 강해진다. 신뢰는 너희의 힘이다. 신뢰가 가장 강력한 힘인데 이 자연법에서도 여러분 그런 거 있죠. 그게 무슨 효과인지 제가 잊어버렸는데 밀가루로 만든 약이 있고 진짜 약이 있는데 그걸 실험을 해봤죠. 블라인드 테스트를. 아무 효능이 없는 약인데 주면서 이거 먹어보면 다 나을 거라고 이거는 이것에 아주 잘 드는 약이라고 하면서 밀가루로 만든 약을 준 팀과 진짜 약을 준 팀, 두 팀 중에서 어디에 더 효과가 있었습니까? 밀가루로 만든 약인데 이거는 먹으면 진짜 그 병이 씻은 듯이 나을 거라고 이 주지를 들으면서 그 약을 복용한 팀의 효과가 훨씬 좋았다라는 이런 어떤 이 인간 세상의 자연법에서도 실험 결과가 있잖아요. 이건 뭘 말하는 겁니까, 여러분? 믿는 그대로 된다는 거죠. 이게 정신의 세계입니다. 이 정신의 세계가 이렇게 놀랍고 탁월한 겁니다. 같은 나라죠. 신뢰하는 것만큼 하느님이 개입하실 수 있고 신뢰하는 것만큼 권능이 펼쳐져 나올 수 있는 것은 좀 전에 그 밀가루 약이지만 그것을 진짜 이 병을 낫게 할 약이라고 믿고 먹은 팀의 병이 나은 것과 똑같은 원리죠. 이렇게 믿고 맡기고 의탁하고 신뢰하는 것은 하느님의 권능을 끌어들이는 엄청 강력한 힘입니다. 그래서 다른 강에서 말씀드렸듯이 갈망이라는 건요, 갈망은 하느님의 모든 능력을 끌어들이는 가장 강력한 힘이에요. 그래서 그 갈망의 기도에는 아버지께서 반드시 응답하십니다. 갈망의 순도와 정도와 깊이와 희생과 고통의 무게에 따라 천차만별로 사람마다 갈망이 다 다르죠. 그 갈망을 어떤 크기와 순도와 높이와 열정과 희생과 고통으로 했느냐에 따라 하느님이 빨리 응답하실 수도 있고 늦게 응답하실 수도 있고 어떤 것은 아예 응답하지 않으실 수도 있는 이런 게 나뉘는 겁니다. 그러니까 그 반향의 순도에 따라서 다 달라지는 것이고 바로 이렇게 얼마큼 신뢰하느냐에 따라서 하느님이 더 빨리 더 많이 더 깊숙이 하실 수도 있고 기도 같은 건 안 하고 갈망도 안 하고 찾지도 않는다. 그럼 아예 개입 못 하실 수도 있는. 그러니까 순전히 이 인류의 미래는 우리에게 달려 있는 겁니다. 하느님이 고쳐주기 싫어서 혹은 버리셔서 이런 일이 일어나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오해가 인간에게 있으면 안 됩니다. 이런 모든 일련의 과정과 이런 고통과 이런 희생과 이 악과의 치열한 전투 가운데서 승리하고 못하고 이런 모든 것은 사실은 근본적이고 원론적으로 따지면 우리의 반향에 달려 있는 것이지 아버지께서 사랑이 없으셔서 냉정하셔서 인류를 버리셔서 그런 일이 일어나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법칙 자체가 인간처럼 거저 주어지는 법칙이 아니고 반드시 여기서 명심해야 될 건 하느님의 위대한 힘과 권능을 은총과 축복을 받고 싶어 힘과 권능을 끌어들여서 내가 원하는 것을 아버지께서 꼭 들어주셨으면 좋겠다. 인류의 이 치열한 영적 전쟁에서 반드시 선이 승리했으면 좋겠다. 이 모든 것은 그렇게 그것을 얻을 수 있는 방법이 마치 수학 공식과도 같이 있는 건데 그게 바로 인류가 하느님께 어떤 신뢰를 두고 어떤 회개와 뉘우침으로 어떻게 반향하고 갈망했느냐에 따라서 다 달라질 거다. 그러니까 기도를 많이 하고 갈망하는 게 중요하겠죠. 그렇게 많이 하면 할수록 더 많이, 더 깊이, 더 가까이, 빨리 이 악과의 전쟁이 종결될 수 있기 때문에 이것은 순전히 인류에게 달린, 즉 우리에게 달린 문제다 라는 것을 인식하시고 매일매일의 삶을 오늘 주신 이 기도의 중요성의 관점에서 실천하시는 여러분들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이상으로 2020년 10월 11일 대중을 위한 메시지 해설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